그누.
뒤졌다 진짜.
이거 극기의 바람 갈게.
그거네.
아, 라인에 벽이 없어서.
그게 중요하구나.
그래서
벽이 있는 게.
극장거리나 벽 많으면 짱임. 영전 같은 맵. <laughs> 쉽지 않은 라인전. <laughs>
개웃기네 진짜.
오, 깜짝이야. 나한테 또, 나 끌려가는 줄.
아, 난 제가 또 보급할 사람이 없는데 보급할 사람이 있다는 건 참 좋은 거야. 어, 걸었다.
삼십캔 죽여, 삼십캔 죽여! 이 자식.
싸가지 없는 새끼.
나 꿀잠 자는 중.
나도.
나도.
어, 미친.
까비.
아이고.
야, 나 이거 이 맞춘 거 봤어?
뭐니?
마이애브 이 맞췄잖아 내가.
아, 내려올 때?
어.
내가 또 망치 맞췄음, 그때.
오, 같이 맞췄네.
잘했지.
우리가 잘했네.
나 거기다 큐 찔렀어.
뭐야.
아주 잘했지.
그냥 꿀 빨았네 그냥.
빼야겠다 이제. 이렇게?
어.
<laughs> 방금 방금처럼? 역시 미친.
어,
나, 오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역시 위기를 기회로.
이것이 기둥이다. 참치캔 이 녀석.
아이, 참치캔 근데 왜 이렇게 아까부터, 왜 이렇게 아까부터 이 손맛이 좋냐?
어우, 마이브 아프다.
계속 맞네.
<laughs>
<laughs> 새우깡이야? 손이 가요, 손이 가.
<laughs> 손맛이네 손맛.
둘이 먹고 오셈. 내가 라인 보고 있을게.
일 렙 깼으니까 이제 여한이 없다. 이거나 먹어야지. 라인에 있을 이유가 없다 이제.
저도 좋아.
그치, 사 렙 전, 사 렙 전까지.
<laughs>
아, 씨팔 발랐으면.
아씨 발라했음 이거. 십오 초 전에 먹었지.
네, 가시죠.
뭐야 깜짝이야.
신에 이거 할까?
위에서 막 갈고리 날라오는데?
누더기가 제일 무서워. 그 다음으로 라이브.
인정. 뭐야 어떻게 먹었노?
맛있게.
번호. 어, 마이브 여기 있다.
와씨, 죽을 뻔했다.
마이브 조심, 마이브 조심.
딜 안 나옴 어차피.
아, 이거 나무 때문에 나갈 수가 없네.
시프트 할만 했다? 딱 보니까.
어, 괜찮고 등장.
까비. 다 살렸다. 어 죽었다 이거.
어, 미친. 아이고.
아씨, 빨리 끌걸.
어, 살아야겠다, 일단.
아니, 말표가 존나 개변수인데? 나무 저거? 소명이?
근데 저기 상대 조합 보면 다, 다 변수야. 근데 레이너
어.
그렇긴 함.
빼고 레이너 그러니까 레이너 빼고 다 변수야.
무적에도 있고. 음.
레이너가 그냥 그 변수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야.
어허.
레이너로 딜 마무리 치고 다 변수 다, 다 변수 창출.
그러니까 진짜 다 병수, 아 병수 <laughs> 병신이 아니라 다 변수야.
정신.
<laughs> 아 잘못 말했어.
레이너 어딨노?
그랩하겠다.
바로 피해. 아, 빨대 꽂힘.
치부자 직제 빼자.
오케이, 오케이.
힐팩 뺐다, 힐팩 뺐다.
나 극기의 바람이라서 괜찮음.
거기다 죽으면 내 탓할 거면서.
<laughs> 그것도 맞음.
<laughs> 극계바람이라 괜찮음. 실제로 한 말.
오셨다. 근데 칠 렙이 이거 먹으면 찍히겠지? Good.
언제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.
뭐야, 날 끌어?
나꼴라 실패한 것 같은데.
존나 아픔. 피 좀 채울게, 극기의 바람으로.
레이너 못 잡나? 아깝다.
아, 망치 빗나감.
존나 아파.
어 잠깐만.
오 미친. 주, 우리 주 죽는다. 이게 안 맞아? 아 레이너 맞았을 때 방금 아깝다.
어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 나 죽는다.
근데 내가 여기 있으면 밑으로 가야 돼, 밑으로 밑으로 가야 돼.
아이고.
어, 형 타냐?
아 살아 살아 살아. 아 왜 왜 끌어 왜 끌어. 이 새끼야. 새끼야 만만하냐? 새끼야.
<laughs>
끄기 잘했네.
아.
끄기 잘했지?
킬했다 끌어서. <laughs> 병신매나 들어올 줄 누가 알았노. <laughs>
형님도 빼실 줄 알고 그냥 뺨.
저 말하는 거야 레이너 따라가는 거? 저 아까 더블 킬 못 질러 가지고 레이너 못 잡았어.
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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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 말하는 거임, 나.
에어링어 맞아 가지고.
우리 민주 형님 신기 거슬리지 않게 조심하래요.
<laughs>
<laughs> 아! 아 개아깝네.
상대 선십이야?
어, 레이너 요놈 봐라. 상대 십. <laughs>
아씨.
구슬
먹기부터 조심. 먹기부터. 먹기 진짜 좆같아.
먹기가 진짜 조심해야 돼. 그거 진짜 황꿈 갈 것 같은데 느낌이? 트레 잡 트레 잡으려고?
끌린다.
아니네, 평원가네?
인정.
평원이야?
어.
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
바텀 올 것 같은데? 헬캠 갔나?
마이에브는 궁 구할 것 같은데.
나이스.
그 속박 그거.
원반.
어 맞아 원반.
그리고 개사기공 그거.
침묵 생겼는데 근데 아직까지 궁 안 찍었어.
왜 안 찍었지? 생각할 게 있나? 나 너 구원 찍으면 하려고 한 거 아님? 설마?
몰라 일단 밥 찍었어 난.
그럴 수도 있겠다.
나 고민.
근데 웬만하면 그거 찍으니까 사람들도 다.
어 나 이거 찍으니까 찍네.
아, 너 찍으니까 원만 찍었네.
나 찍으니까 원만 찍었어. 어.
아. 너 왜 안 먹어 이거?
뭐야.
뭘 안 먹어? 어, 뭐야, 안 먹었네 아무도? 너가 먹어라.
야, 뺏길 뻔했네. 쟤 많이 봐가지고 씨.
그니까.
와 진짜 병신 같은 실수할 뻔했네.
그니까. <laughs> 집중 좀 해야 될 듯.
다른 거에 집중해서 그래.
죽을 뻔했다 씨발.
누더기 bottom.
나 죽을 뻔했어 진짜. 개 무서웠네.
내려가야겠다.
근데 누더기 있어 나만 안 끌리면 한번 살릴 수 있어. 나 이거 있어서.
음. 자, 올라가자.
아씨 누더기 어, 어디서 그램 날랄지 모르겠으니까 존나 무섭네.
어,
아직까진 괜찮네. 십삼부터 진짜 몰라.
어, 누더기 여기 있다.
한타 하지 마.
레나 bottom? 레
탑을 맡기고 레이너를 따라가자.
얘는 히트 썼네 그냥 바텀에다가.
깜짝이야, 이씨. 레이너 여기 있다.
어이, 뭐야 씨발 깜짝이야. 뛸 뻔했네.
bottom 누더기? bottom 누더기?
음.
와 진짜 죽을 뻔했다 방금은. 기다리지 그냥.
bottom 누 bottom 누.
내가 실수해서 못 잡았어. 와, 진짜 다행이다.
안두인 안 끌리게 내가 앞에 서 있어야겠다.
또 내려온다 얘들.
혹시 모름.
<laughs> 서로 한다 조심해야 하는 것 봐.
삼십삼인데 상대가.
Bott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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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.
렉 뭐야 씨발.
뭐 사.
할 수 있어?
죽은 듯?
아, 먹혔다.
나 D 있거든? 오 초?
할 수 있음?
오 초?
아, 이거 이건 이건 못 살린다.
반격? 반격!
반격, 반격 안 돼, 반격 안 돼.
나 있었는데 D.
아 있었어?
어, 나 간다 했잖아.
아 미안해.
깨비 깨비.
괜찮아?
생각을 했다. 아니 D 아낀 게 차이 나 지금 한타 전에 근데.
밀 밀리겠는데?
그게 날라나?
어. 칠십 초여서. 어 이걸 한타 한다고? 에반데?
레이너 딜 못 넣는 중.
와.
아 또 맞췄네.
레이너 철벽 봉쇄.
어, 씨!
어?
미친.
아, 다 잔다 미친. 말 말 말 말 말 말.
아이고, 이걸 피해?
누가 밀었어?
<laughs>
마이 밀러와 딱대. 먹기 또 있을 듯?
어, 레이너 존나 아픈데?
아씨. 히 줬는데.
그래도 이득 봤다, 많이.
밟아야겠다.
어, 먹자 이거.
저거?
레이너 내가 철벽 마크하는 중.
좋은 생각.
어차피 마이앱은 들어와야 되니까 나 마크 못하잖아.
야, 일로 가면 죽겠다. 이쪽으로 가야겠다.
근데 보니까 마이브가 저걸로 막네. 원반으로 비폭 이거.
어, 잠깐 맞춘다. 근데 저거를 맞추기 개 힘든데 생각보다 저거.
음, 눈타겟이어서 민준이 잘 피해야 돼.
맞아, 그래봤자 논타겟임. 쟤네 바텀 밀러 갔다.
레이너 또 바텀에 지랄하네. 씨발 저거 히트 계속 쓰고 있어 미친놈이 저거.
완전 공성충이네 저거.
캔 먹자.
오, 깜짝이야. 갈고리 씨. 여기 얘네 오겠는데? 말라라크 없는 것 같아 한 오겠는데?
저 생각보다 세. 근데 저 야마토 딜 세가지고.
이거 누가 드셈?
씨발, 씨발 또 죽을 뻔했네 씨발.
민준이 먹어.
<laughs>
상대 십육.
아니 왜 자꾸 위험한 힘을 나한테 시키는 거야 여기. 죽을 뻔했잖아 씨발. <laughs> 씨발 진짜.
아, 형 그쵸, 나 있어, 나 있어, 나 있어, 나 있어.
인내해라.
믿어, 믿어, 믿어.
인내해라.
아 이제 개무섭네 누더기 진짜.
레이너?
레이너 가자고요?
아, 마이비 지키고 있는데?
뭐 호위기사야? 어, 잠깐만!
어!
어 끌렸어?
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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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 어, 나 먹힘, 나 먹힘, 나 먹힘.
나 살았어. 어딨어, 어딨어?
레오리 컷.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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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치, 참, 참.
레이너 집중 마크 중.
아씨.
말퓨도 밑에 있음.
먹, 먹기 썼어, 먹기 썼어, 먹기 썼어?
나한테 뺐어, 나한테 뺐어.
오케이. 아, 씨.
어, 미친. 이거 걸리네?
이게 걸리네. 아.
우리 다 뭐하냐 여기서?
어!
미친.
형, 형, 봤다, 봤다, 봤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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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 와야지. 어, 깜짝 놀랐네, 씨.
깜짝이야.
살렸다, 살렸다.
별로.
또 끌려, 또 끌린다.
아, 씨.
빨리 안 가면.
죽을 뻔했다. 다행이다.
빨리 안 가면 또 끌릴 뻔했다.
아, 형 반대쪽 가게 미친 줄 알았네.
<laughs> 아이, 미안해. 몰랐어, 몰랐어.
오이씨.
이 새끼, 이 새끼.
놀래라. 상당히 건방짐.
컷.
나만 안 끌리면 돼.
근데 이, 이식, 이식하면 진짜 위험하다, 근데.
나 뒤 한 번 더 있거든?
생매장 때문에.
진짜 위험해.
인정.
이천 이 끝내야 돼.
어, 씨발.
어!
나 뒤 한 번 더 있어. 그래, 몇시 뺐고?
나이스.
야, 진짜 개사기 안 튀.
아니, 레가르 왜 함? <laughs> 진짜 레가르 왜 함?
지금 누더기 욕했을 듯.
이것이 안 돼?
뭐야, 이거?
깜짝이야.
어, 맞췄다, 맞췄다.
나 진짜 딜이 없어. 잠깐만, 내가 딜이 없어.
알아, 형한테 기- 알아, 형한테 기대 안 했어.
꿀잠.
그래?
<laughs>
먹긴 먹, 나 타면 안 될 것 같은데?
어, 안두인은 타면 안 돼. 어, 미친.
이거 눈덩이 타야 될 것 같은데?
내가 탈까?
어, 쟤한테 스택 쌓아야 돼.
오케이. 포병 탑승.
쟤한테 우리 너무 나이지 말자. 진짜 우리 물 수도 있어.
그래 그래.
그럴 것 같긴 함. 딱 봐도.
있어야 돼. E 아껴야 돼. E 그래서.
나 D도 있어 아직. 또 돌았어. 어, 얘 계속 각 보네.
나 스택
야, 쟤 계속 각 본다. 잡으려고. 보인네, 딱.
지금
우리 시야만 끄면 돼. bottom도 밀고 있어.
어.
진짜 명사수는 내가 또,
나 D 안 쓸게. 써야겠다, 지금.
지금 지금 오케이. 먹기 있다 먹기 있다 지금.
뭐하지, 이 자식아. 나 D 삼십 초. 우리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?
그러자.
아니다, 드창 간다. 드창 간다.
아, 손저려. 피 한 통에.
와, 레이너, 씨. 끈기는 친구네.
대단한 오씨 미친.
<laughs>
방매짜냐? 그러네. 아, 진짜 누더기, 씨.
이거 로봇 십 초 남음.
아 이 좀 더 써. 이 좀 더 쌓아야 되는데 이기려면 근데.
로봇 깨진다, 로봇 깨진다, 깨진다. 바로 끈다, 이거. 바로 끈다, 로봇. 딱 알았죠?
어차피 한타 이긴 사람이 이겨.
응.
뭐 하려나, 이거? 나 D 한 번 있어.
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. 쟤 지금 저거 먹으러 갔어.
망 떠줌.
밑에 떠야 돼 밑에. 밑으로 와요 밑으로.
여기?
네.
나만 안 끌리면 돼. 나만 안 끌리면 살, 살릴 수 있어. 응, 피해?
먹었다, 먹었다.
먹었다 먹었다. 먹기 있나?
어,
어, 나 살려고. 어쩔 수 없다.
잘 썼다, 잘 썼다, 비폭. 잘 썼다.
어. 나 안 썼으면 들어왔어, 지금 마이프.
음.
<clears throat>
아, 씨발, 나, 내가 죽겠는데?
나이스.
나이스. 그냥 이걸로 도망갈게.
응.
그림만 피하셈. 나이스.
그래 끊었다.
<laughs> 진짜, 진짜 안 좋은 신이다.
아씨.
안두인의 신이다.
어, 이거 뭐야?
죽었어 백시?
어, 살았다, 살았다.
아 너 그랩 조심해 그랩 조심해 그랩 조심해.
우리 선이십인데 이걸 막 들어오네? 자신 있다는 거지, 뭐.
인정. 한 박자.
나 놓을 텐데 분명 누더기가.
오, 깜짝이야. 끌릴 뻔함.
한번 맞고 싶다 저거.
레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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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너.
레이너.
레이나 조지자, 레이나 조지자, 레이나 조지자 이거. 이 새끼 궁각 찍고 그거 조질까랑.
레이너 이십에 명령수행인데?
잡았다, 잡았다.
아니 명령수행이야. 쿨 존나 빨라.
미친년.
몇 초인데? 이십오 초?
한타자, 한타자, 한타하자.
어?
끄는 거.
나 뒤 있어, 나 뒤 있어.
나 또 점프 있음, 점프 있음. 아, 근데 꿀잠 자는 중.
아, 생매장 씨발.
어?
나이스.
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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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
생매장 싸게 뺐다.
다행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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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맥 죽겠는데 저거 끌어야 돼, 끌어야 돼, 끌어야 돼.
아 미친.
아, 까비. 원반 피하고. 빼자, 그냥 빼자, 그냥 빼자.
아, 저게 안 맞아? 개 아까운데?
망치.
러나테.
굿. 아, 포탑 나 때리네.
레이너? 미쳤어?
살짝 에바인 것 같기도.
아씨 미친 족됐다.
어씨. 그러니까 실수했어.
잡았다, 레이너 잡았다. 이 새끼 죽여.
오래가 마모르! 아!
아, 망치 까비. 존나 아픈데?
너 벽각이면 이거 뒤. 아, 이 못 맞.
어쭈.
아씨, 염놈이 못 맞췄어. 아.
<laughs> 이걸 살아가네?
아씨.
아, 개아깝다.
존나 아깝다.
나 이번에 나 이번에 실수해가지고 민규가 못 살렸어. Q 쓰느라 이거 뒤를 못 썼어.
이거 먹자고?
아, 그냥 밟아, 밟아.
내가 밟을까? 아, 불면이 밟아라.
왜 나한테 이런 힘든 일을.
<laughs>
탑에 레오리? 야 조심해라 저거 묘시.
오케이.
묘시 진짜 저거 개 같다 근데.
역시 진짜 개사기 궁이 이십구 초면.
나 일단 묘시 계속 생각하고 일단 뒤 안, 안 쓰고 있긴 할 건데, 왜냐면 누더기도
어.
음.
끌릴지도 봐. 근데 내가 끌릴 것 같다 여기 있으면.
이거, 이거 먹자, 이거 먹자.
나 전담마크 당할 것 같아 이제 근데.
어 뭐야?
한 명씩 죽었는데?
아이고.
유티 수비?
너가 먹어라, 이거.
네. 어, 오면 형님 나와, 형님 나와. 얘 다 올걸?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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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어, 어 지금 빼자 지금 빼자.
맞다, 얘들.
와, 근데 알라스 잘 쐈다.
못 쏴야 돼. 근데 이기려면 쟤 너무 세.
몇인데 지금?
육십칠.
어, 개 많이 쌓았네.
저 bottom 미냐 성체? 성체 민다.
가야다. 이거 바텀에 핵각 올라간다 미친 새끼들 이거.
아씨, 그냥 이거 안 먹고 간다.
어 미친 테레 죽는다.
어, 죽됐다, 죽됐다, 죽됐다.
아, 네. 씨발, 좀만 더 빨리 갈걸.
들이박을까 그냥? 이거 밀리면 끝인 것 같은데. 어이 씨발. 레이너.
Q 있대 Q?
잡았다, 레이너. 나 꿀점.
나 먹혔어.
내가 살려줄게. 도망가, 도망가.
아 나 묶였다 미친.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
아, 꿀잠 잔다 또.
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
누구 있어 누구 있어. 누구 안돼 밀면 안돼. 한 번 더 찍. 찍. <laughs> 되돌리기지 병신아. <laughs> 너 일로 가면 이각이다?
나이스.
<laughs>
와, 한타 잘했다.
진짜 진짜 잘했다.
내가 내가 바꿨어, 내가 바꿨을게.
나 샘 한 번만 먹을게. 아니다, 너무 멀다. 그냥 감.
아니, 씨발, 명령수행 레이나 벌써 부활했어.
<laughs> 이 새끼 그냥 공성하려고 레이너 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<laughs> 어, 근데 저도 재밌어 보이는데?
그냥 먹기 아니야 먹기 저거? 총먹기야 총먹기.
성든 먹기.
저 뭐임?
야, 여기서 우리 캠프 역으로 간다고? 야, 누가 누가 탈래 이거?
야 간다 죽이러 간다 새끼들 저거. 그냥 아 타봐 타봐 일단 타고 가봐. 나 여기 갈게. 탈 수 있나?
나 민다?
이 새끼야 어? 뒤질래?
야, 근데 명령수행이야 또 이십팔 초야.
아, 진짜 개짧다 저거.
어, 근데 저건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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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밀어. 건물 없으면 누더기 병신이야 어차피. 근데 나 죽으면 나 가능성 칠십 된다. 무조건 이겨야 돼 이번에.
음. 끝내자, 끝내자, 끝내자. 나 내려야 되나?
내, 내릴게 내릴게 나.
아 나이스.
나이스. 넌 타, 넌 타. 나만 내릴게.
나 비폭 써야 돼. 아닌가? 말고 죽었으면 그냥 해도 되려나?
그럴 그럴 것 같아. 해도 될 것 같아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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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그냥 때려, 그냥, 야, 그냥 해쳐, 그냥 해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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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쳐.
핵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비트 받고 싶은데? 참을까?
참아 참아 참아. <laughs>
아씨 또
핵, 핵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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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어, 끝났어.
이겼다 이겼다. 아 수고했다 아주.
아니, 희랑 차이, 씨.
어?
영짓 했는데 왜.
나 하수 육십이 됐어 씨발. 아 <laughs> 씨발 방금 진짜 모든 걸 걸었어 방금.
와.
미래가 없었네 졌으면.